안녕하세요, 나인오디오입니다. 올해 첫 영상이 E800 entry급 마이크인 E800 유선 마이크 시리즈 E835, E845, E865에 대해서 비교해서 설명해보는 그런 영상을 촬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으로 그거보다 윗급 단계인 E900 프로들이 쓰는 마이크 E900 시리즈, E935, E945, E965 마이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젠하이저 마이크는 나인오디오에서 구매하세요. E935에 대해서 먼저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한 E800 시리즈와 동일하게 E935, 945는 다이나믹 방식의 마이크고요. E965는 콘덴서 방식의 마이크입니다. 그래서 방식이 다른 두 가지의 분류로 나눠볼 수 있고요. 먼저 E935와 E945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935는 길이가 151mm로 된 마이크고요. 무게는 355g 무게를 가진 마이크입니다. 주파수 응답 특성은 40Hz에서 18kHz까지 폭넓은 주파수 응답 특성을 가지고 있고요. 픽업 패턴은 cardioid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마이크가 이렇게 쥐고 있다고 하면 이 방식으로, 이 각도로 이제 음을 수음하는 그런 픽업 패턴을 가진 마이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하시거나 아니면 노래하시는 그런 사용하시는 분의 목소리에 좀 더 초점을 두고 수음하는 마이크다 볼 수 있겠습니다. 측면 사운드는 덜 들어가고요. 물론 마이크 후면에 있는 사운드도 덜 들어갑니다. 중음대가 부드러운 성향의 마이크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디테일하면서도 부드러운 음색을 원하신다면 E935 마이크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이 외관도 메탈 구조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어느 환경에서나 어느 라이브 환경에서도 강한 면모를 볼 수가 있고요. 라이브 무대뿐만 아니라 집에서 홈 레코딩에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한 그런 마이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935와 동일하게 이 945도 다이나믹 방식의 마이크입니다. 이 다이나믹 방식은 기본적으로 커넥터만 이런 PA 장비, 오디오 인터페이스에 있는 마이크 인풋 단자와 맞으면 거기서 연결하시고 볼륨 gain을 올려주시면 마이크를 바로 사용할 수 있는 방식의 마이크를 다이나믹 방식의 마이크라고 하고요. 이 945도 이 935하고 동일한 방식의 마이크입니다. 마이크 길이는 이 935에 비해서 이 945는 186mm의 길이를 가지고 있고요. 무게는 365g으로 10g 정도 조금 더 무거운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파수 응답 특성은 동일합니다. 40Hz에서 18kHz까지 폭넓은 주파수 그래프를 가지고 있는 건 동일하고요. 픽업 패턴의 차이가 있는데, 픽업 패턴은 아까는 cardioid, 즉 단일 지향성이라고 치면 이 945는 super cardioid, 초지향성을 가진 마이크입니다. 초지향성을 가졌다는 거는 지금 이 수음되는 방향에서 조금 더 좁은 픽업 패턴을 가지고 있고요. 양쪽에서 나오는 소리가 조금 더 차단된 이러한 픽업 패턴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조금 더 좁은 붙어있는 밴드들이 많은 조금 더 시끄러운 곳에서 본인의 목소리를 조금 더 선명하고 조금 더 두드러지게 그렇게 표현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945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종전에 935가 조금 더 부드러운 중저음의 사운드를 가졌다고 하면 이 945는 조금 더 선명하고 조금 더 존재감 있는 사운드를 나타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선명도도 훨씬 더 좋고요. 그 다음에 또 이런 고음 부분에서도 935에 비해서 좀 더 전달력 있고 도드라지게 표현된 목소리를 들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 965는 앞서 말씀드린 이 935, 945 다이나믹 방식의 마이크하고 다른 콘덴서 방식의 마이크입니다. 젠하이저에서 말하길 true condenser라고 말하는데요. 그만큼 다른 방식의 마이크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콘덴서 마이크라고 하면 기존에도 말씀드렸다시피 XLR 타입으로 된 커넥터를 사용하시고 오디오 인터페이스나 믹서기에서 플러스 48V 또는 팬텀 파워라고 적혀있는 기능을 활성화시켜 주셔야지만 작동을 하는 마이크입니다. 그래서 이 마이크는 구매하시기 전에 연결하시는 장비에 그런 기능들이 있는지 꼭 확인을 하시고 구매를 하셔야 되고요. 케이블도 양쪽 다 XLR 타입으로 된 케이블을 구매를 하셔서 연결하셔야 됩니다. 콘덴서 방식의 마이크 E965는 기본적으로 젠하이저 이름을 달고 나는 유선 마이크 중에서는 제일 좋은 마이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메탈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요. 콘덴서 방식이기 때문에 섬세하면서도 그 다음에 부드럽고 그 다음에 폭넓은 주파수 응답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길이는 199mm의 길이를 가지고 있고요. 무게는 396g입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마이크에 비해서 무게는 제일 무겁고 길이도 제일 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성으로는 이 캡슐을 여시면 주파수 픽업 특성을 바꿀 수가 있는데요. cardioid와 super cardioid 두 가지를 선택해서 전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대에서도 다 사용이 가능하도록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음압을 줄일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특성, 기능들이 함께 내장된 마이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일 젠하이저에서 상위 모델로 나온 거기 때문에 주파수도 40Hz에서 20kHz까지 넓고요. 그 다음에 섬세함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사용하신 분들은 상당히 만족감을 느끼실 수 있는 마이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떤 브랜드든 자기가 갖고 있는 콘덴서 마이크의 상위 모델이 있겠지만 젠하이저에서 이 마이크 같은 경우는 large diaphragm의 그런 진동판을 여기 가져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스튜디오에 있는 콘덴서 마이크의 음색을 가진 라이브용 마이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홈 레코딩이든 아니면 뭐 라이브 무대에서든 최고의 사운드를 재생할 수 있는 그런 마이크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픽업 패턴이 두 개가 바뀐다는 것은 어떤 상황에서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935의 cardioid, 아까 945의 super cardioid 두 가지 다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거에 따른 또 음색도 달라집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콘덴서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섬세하지만 cardioid 방향으로 전환하시면 부드러움을 좀 더 느끼실 수 있고요. super cardioid로 전환하시면 조금 더 튀어나오고 존재감 있는 사운드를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오늘은 프로 무대, 프로 라인업 E900 시리즈에서 비교를 해봤는데요. 확실하게 이 800과 900 시리즈의 사운드 차이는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프로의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900 시리즈를 선택하시는 게 좋은 선택이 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조금 더 프로 무대 장비들은 사실상 on/off 스위치가 가지고 있는 마이크들이 많이 없습니다. 간혹 많이 이제 그 on/off 스위치가 꼭 있어야 된다고 하시는 분들은 케이블 자체, 커넥 자체에 on/off 스위치가 있는 제품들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그 케이블하고 함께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면 편하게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현재에서 젠하이저가 워낙 많이 팔리기 때문에 가짜 모델들이 현재 판매 유통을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매하실 때 특히 중고 이제 이런 거 너무 또 현재 저렴한 제품을 구매하실 적에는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아시지 못하고 나고 하면 잘못된 제품을 구매하실 수도 있으니까요. 만약에 그런 게 두려우시면 꼭 인증받은, 저희처럼 인증받은 판매처에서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나인오디오는 젠하이저 distributor입니다. 믿고 구매하셔도 되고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도 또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입니다.